안녕하세요. 별부자 세무사입니다. 사업을 시작하다 보면 세무서에서 많은 우편물을 받게 되는데 우편물 받는 장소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다른 곳에서 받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송달장소 변경 신청이란 걸 통해서 그 우편물 받는 장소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무서 우편물의 송달장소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 먼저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전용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부가가치세 관련 서류의 송달장소 변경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은행용 또는 범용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부가가치세뿐만 아니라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서류의 송달장소 변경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은행용 또는 범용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범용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했고요. 보시면 화면에 왼쪽 상단에 마이엔티에스라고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하십니다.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 자, 서류 송달장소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마이엔티에스를 통해서 송달장소 변경하는 방법과, 그리고 신청 서류 이쪽 부분을 클릭을 해서 어, 송달장소 변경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마이엔티에스를 통해서 송달장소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엔티에스를 클릭해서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 가운데 아래쪽에 보시면 고지서 송달장소 관리 있죠? 이걸 클릭을 합니다. 여기를 클릭하면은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사업자 번호를 클릭해서 조회하면은 이제 부가세에 대한 주소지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서 본인이 변경하고자 하는 거 클릭하셔가지고 변경하시면 되는데, 먼저 부가세 관련된 내용 클릭을 한 다음에 이제 내려보면은 송달 장소 신청하기가 있고, 그리고 변경하러 가기 두 가지가 있는데, 둘 중에 어떤 걸 클릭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송달장소 신청하기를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달장소 신고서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들어오자마자 기본적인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요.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는데, 주민등록번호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송달장소 변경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클릭하시면 사업자 번호가 나오는데, 이건 부가가치세 관련 서류의 송달장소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부가세 관련된 서류의 송달장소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신청 내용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쭉 올려서 본인이 받고자 하는 주소지를 입력을 하면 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부가세 신고 안내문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본인이 여기 송달장소 변경한 곳으로 그런 우편물이 날라오겠죠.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도로명 주소하고 지번 주소가 있는데, 이제 본인이 보셔가지고 이제 본인의 취향대로 예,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번 주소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소 입력해서 조회를 한 다음에 자, 완료하기 누르면은 이제 기본적인 정보가 입력이 되죠. 이렇게 입력을 하고, 신고 사유 같은 경우는 별거 없습니다. 송달장소 변경 이렇게 치시면 되고, 그리고 밑에 신청하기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세청 홈택스 첫 화면에서 신청 제출이라고 있죠. 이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화면 왼쪽 하단부에 일반 세무서류 신청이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자, 민원명 찾기에 송달 장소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신청서 양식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인터넷 신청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아까 봤던 그런 신청서 양식이 그대로 나오죠. 송달장소 변경 신고서 이렇게 나오는데, 자, 기본적인 정보도 아까 다 똑같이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사업자등록번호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하고 모든 서류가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아까처럼 입력을 다 하시고, 그다음에 주소 검색 클릭하셔가지고 송달장소 변경할 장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신고 사유는 송달장소 변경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입력할 거 다 입력했으면 마지막 신청하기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송달장소 변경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별부자 세무사였습니다.